네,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당사에서 취급하는 여러 카팅기 중에서 이제 줄눈 카팅기입니다. 줄눈 카팅기는 보통 이제 그 코너짜리 줄눈을 넣거나 아니면 이제 그 요즘에 이제 그 차량 주차 시설 만들 때 주차장 할 때도 많이 쓰기도 하고 그런 업체에서 많이 이게 매입을 하기도 합니다. 이제 뭐 각 주차장에 이렇게 코너 자리 할 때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이제 사전 이하에 이제 이렇게 조금 줄눈 넣을 때 많이 쓰죠. 이건 이제 그냥 일반 사람이 쭈그려 앉아갖고 카팅하기 좀 힘듭니다. 그래서 나온 제품이 줄눈 카팅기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 줄눈 카팅기는 그라인드 9인치 그라인더를 사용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이 다이를 따로 파느냐고 여쭤보는데 이 다이를 따로 판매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각 그라인더마다 이 들어가는 각도가 다르고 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라인더와 일체형을 판매합니다. 이 종류는 메타보, 계양, 그 다음에 이 동창입니다. 동창은 이제 중국 제품인데 그나마 제일 좋은 제품 중에, 제일 좋은 메이커 중에 하나입니다. 중국에서 생산하는 그 전동공구 중에서 그래도 1, 2위를 하는 업체 겁니다. 동창은 많이 알려져 있죠, 국내에도. 계양은 말할 필요도 없고, 메타보는 이제 독일제죠. 가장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사용하고 구매하시는 것이 이제 메타보 제품입니다. 메타보가 아무래도 먼지에 강하고 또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거는 이제 날 조종하는 거고요. 날을 조종하면 이쪽에 이제 깊이가 들어갑니다. 4점까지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날을 조종해서 넣는 거고요. 이 지시계입니다. 지시계. 지금 반대로 되어 있지만 원래 사용할 때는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딱 깎고 나간 다음에 이 줄눈을 맞춰서 고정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뒤쪽에 이렇게 기준이 되는 포인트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보면서 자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이게 9인치 날을 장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서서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서서. 편리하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제 전선은 이제 따라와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 미리 미리 이제 이렇게 날을 해놨습니다. 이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3.2T, 5T 두 가지, 이 두 가지 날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국산 날입니다. 국내에서 만든 날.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이제 국산 날이고요. 이 날카바죠. 날카바입니다. 날카바. 이렇게 고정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제품, 동창, 메타보, 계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줄눈 카팅기를 사용하든 아니면 이제 그 일반 카팅기, 건식 카팅기를 사용하든 이 집진을 해줘야 됩니다. 건식을 사용하면 집진을 사용해 줘야 되는데요. 이 줄눈 카팅기도 이렇게 집진 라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해놨죠. 그럼 먼지가 빨아들여서 이 청소기로 이렇게 흡입하게 됩니다. 이 커팅은 집진, 콘크리트 집진하는 이 커팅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3모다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지금 두 가지 모델을 저희가 3모다를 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수동털입니다. 이 먼지가 필터를 막으면 이 수동으로 털어서 다시 흡입력이 생기게 해줘야 되겠죠. 의외로 이 흡입이 먼지가 많은 현장에서, 커팅하는 현장에서는 금방금방 막히기 때문에 이걸 자주 털어줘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흡입이 안 된다고 이제 전화가 오시면 보통 이 안에 필터가 막혀서 그러거든요. 이제 그거를 방지하고 귀찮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자동털이 청소기가 나왔습니다. 3모타고요. 이 안에 필터를 자동으로 털어줍니다. 그래서 흡입력이 항상 유지되게끔 해주는 거죠. 자동털이 청소기입니다. 3모타입니다. 이 2모타도 있고요. 2모타는 이제 좀 크기가 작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2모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걸 할 수 있느냐 물어보는데, 집진은 보통 3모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그 줄눈 커팅기와 그 다음에 이제 집진용 청소기 소개를 해드렸습니다.